세상과 소통하는 기독교 유튜버 주짓수하는 목사입니다. 오늘은 어떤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해보려고 하냐면 바로 기독교인들이 술 마시는 문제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려고 해요. 이미 술을 마시고 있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요. 혹은 이제 성인이 돼서 이제 대학 생활을 하면서 이제 술 문제 때문에 고민을 하는 사람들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친구들이 이런 영상들을 찾겠죠. 왜 찾냐면 과연 내가 술을 마셔도 될까? 안 되나? 교회에서는 먹지 말라고 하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교회에서 자연스럽게 오픈하고 이야기하면 좋을 텐데 대부분은 숨기기 바빠요. 왜냐면 너 술 먹어? 너 그거 죄야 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술 마시는 것 자체가 죄가 될까를 생각해 본다면 성경에서도 술에 대해서 예수님도 마십니다. 포도주와 떡과 포도주를 나누죠. 그것도 어찌 보면 일종의 술이잖아요. 그리고 교회에서도 성찬식을 할 때 포도주를 주죠. 그러면 그거는 술이 아닌가에 대해서 술이죠. 그러면 왜 먹지 말라 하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봅시다. 성경에는 분명히 술 취하지 말라라는 본문이 있습니다. 근데 이 본문을 가지고 예전에 20대 초반인 어떤 친구가 저에게 질문을 했어요. 뭐라고 질문했냐면, 술 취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러면 술 마시면 안 되냐? 그럼 제가 반대로 이야기했어요. 술 취하는 기준이 뭔데? 어떤 사람에게는 한 잔만 마셔도 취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한 병, 두 병을 마셔도 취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에게는 한 잔만 먹을 수 있고 이 사람에게는 한 병 반은 괜찮은 건가에 대해서 애매하죠. 애매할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느냐 한번 말씀을 통해서 볼게요. 제가 좋아하는 말씀인데 고린도전서 8장 말씀입니다. 중간에 보면 8절부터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하나니 우리가 먹지 않는다고 해서 더 못 사는 것도 아니고 먹는다고 해서 더 잘 사는 것도 아니니라. 술이라는 게 우리를 하나님 앞에 어떤 내세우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적용을 해보자면 우리가 술을 먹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의 믿음이 더 잘난 것도 아니고 술을 마신다고 해서 우리의 믿음이 낮다는 게 아니라고 적용을 해볼 수 있겠죠. 9절 말씀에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이것만 두고 보면, 그러나 너희에게는 그런 자유가 있고 너희에게는 그런 지식이 있지만 이제 처음 교회를 다닌 사람들, 아직 이런 지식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걸려 넘어지는 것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내가 술 마시는 것을 보고, 자유롭게 술 마시는 것을 보고 어떤 사람은 거기에서 저 사람은 교회 다 열심히 다닌다고 하면서 술을 먹네 하면서 그럼 나도 마셔도 되겠다. 마음대로 마셔야지 한다는 거예요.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도록 조심해라 라는 거죠. 10절에 지식이 있는 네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 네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 사람이 혹은 제가 술집에 앉아서 같이 사람들과 술 마시는 것을 보면서 저희 교회 성도라든지 저를 알고 있는 어떤 청년들이 제 모습을 보면서 시험에 든다는 거예요. 교회 목사도 술 저렇게 마시네? 나도 마음대로 마셔야지 하면서 그러다가 세상에 취해서 그 문화에 취해서 믿음을 잃어버리게 된다면 술 마시는 게 죄는 아니지만 그렇게 다른 사람의 믿음을 잃어버리게 한 너희는 죄다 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13절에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사도 바울의 고백이에요. 만약에 내가 고기를 먹는 것이 그 당시에는 제사를 드렸던 고기를 팔았으니까 내가 제사 드리지 않는 고기를 먹는다 할지라도 누군가 내가 고기 먹는 것을 보고 그렇게 오해할까봐 나는 평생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겠다. 저도 사도 바울과 같은 생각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않겠다라는 고백처럼 만약에 제가 술을 먹음으로 인해서 저를 알고 있는 어떤 사람이 믿음을 가지게 되지 않거나 혹은 믿음을 잃어버리게 된다면 나는 영원히 술을 마시지 않겠다라는 고백이 되겠죠. 저는 이거를 술에만 국한시키고 있지 않아요. 술이 뿐만이 아니라 게임이 될 수도 있고 다른 어떤 게 될 수도 있고 그 어떤 것에도 만약에 믿음에 방해가 된다면 그거는 그거 자체만이 아니라 나에게 그것이 죄로 다가가게 만드는 안 좋은 게 된다는 거죠. 반대로 술을 먹고 싶어하는 청년들, 기독 청년들에게 묻고 싶은 게 뭐냐면 왜 먹고 싶어 하냐는 거예요. 왜 그렇게까지 다른 이유를 찾아가면서까지 마시고 싶을까? 여러 가지 제가 들었던 부분도 있지만 다양한 상황들이 있겠죠. 근데 정말로 그 술 자체로 좋을까? 만약에, 그냥 만약입니다. 만약에 어떤 사람이 나는 술이 너무 좋아. 그냥 집에서 혼자 난 술이 너무 좋아서 술을 꼭 먹어야 돼. 그런 사람들은 이제 좀 <laughs> 중독을 의심해 봐야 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는데, 대부분의 기독 청년들은 술자리에 가서 친구들과 즐기는 것이 좋은 거예요.
그러면 그 즐기는 것이 과연 어떤 문화냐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그게 과연 좋은 문화일까? 제가 경험한 바로는 별로 좋은 문화가 아니에요. 물론 저의 경험이지만 특히 이제 어떤 친구들도 있냐면 내가 오늘 한번 오늘 클럽에 가서 나이트클럽에 가서 클럽에 가서 술을 먹여갖고 어떻게 한번 해보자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그냥 지나친 비약이냐라고 생각했을 때 대부분 알 거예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충분히 존재하고 있다는 걸 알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그런 어떤 안 좋은 것에 어떤 죄악된 것에 사용하는 것이 술이라는 거예요. 다른 것이 아니라 술이라는 것을 사용해서 죄를 범하게 만드는, 혹은 사회적으로도 그거를 좋다라고 표현하지 않아요. 그리고 술자리에서 건전한 얘기를 할까요? 한번 본인들의 경험한 바를 돌이켜봅시다. 건전하나? 건전한 사람이 있다라고 하지만 그 모든 술자리가 건전할까에 대해서는 그렇지 않다입니다. 건전한 술 모임만 있을 수는 없어요. 어떤 술자리에 가면 성드립이 난무한다든지 혹은 어떤 술자리에 따라서 남을 비판하고 뒤에서 남들을 씹고 비판하고 이런 게 대부분이에요. 그 자리에 없는 누군가를 비판하고 욕하고 헐뜯고 그 성적인 농담을 하고, 이게 과연 덕이 되냐? 그렇다고 해서 제가 술을 마시고 있는 청년들을 비난하고 싶진 않아요. 저에게는 그럴 권리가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을 죄에 노출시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술자리에 갔는데 조금 성드립이 난무한다든지 혹은 이제 별로 덕이 되지 못하는 별로 좋지 않은 기류가 흐른다면 그 자리를 피했으면 좋겠어요. 혹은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그런 지인들이 있다면 그런 사람들과 굳이 술을 마셔야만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한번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내가 술을 먹지 않는다고 해서 누군가가 나랑 어울리지 않는다라고 말하면 그것은 진짜 친구가 아닐 수 있습니다. 저도 경험해봤던 바고요. 내가 술자리에 가지 않는다고 해서 나랑 놀지 않는다, 나랑 어울리지 않는다, 나를 비난한다, 그런 사람들을 만날 이유가 있을까요? 그런 사람들과 굳이 비난받아가면서까지 할 필요 없습니다. 정말 나를 생각하는 친구면 믿음이 있건 없건을 떠나서 만약에 제가 술을 먹지 않는다면 저에게 와서 야, 밥 한번 먹자, 차 한잔 마시자 하는 사람들이 충분히 있습니다. 제 주변에는 제가 대학 시절에는 제가 술을 마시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고 있는 선배들이 지금도 고마워요.
처음에는 야, 술 한잔 하자, 이게 인사처럼 주고받잖아요. 대학 시절에는 야, 술 한잔 하자, 술 한잔 하자 하다가 나중에 어느 순간에는 아, 너 술 안 먹지? 밥 한번 먹자. 그렇게 바뀌어진 저희 선배들을 참, 저는 교회를 다니지 않지만 참 선배로서 멋있다고 생각하고 형님들로서 존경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교회 다니지 않지만 본인들은 술을 마시지만 나를 배려하고 존중해줄 사람이 분명히 있어요. 술을 마셔야만 인간관계가 유지되는 게 아닙니다. 제가 대학 시절에 한 학년 위에 선배가 저한테 뭐라고 말했냐면, 야, 너는 도대체 무슨 재미로 살아가냐 라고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무슨 재미로 살아가냐. 야, 넌 술 안 마시면, 여자 선배였는데 술 안 마시면 사회생활 못한다. 남자가 술도 마셔야지. 그때 제가 20살이었고 21살이었어요. 그때 제가 가진 생각은 뭐였냐면, 오기로 진짜 열심히 선배들 후배들 챙기고 동기들 챙기고 진짜 열심히 학과 생활을 했어요. 보란 듯이. 술 안 마시면 사회생활 못하는 거야. 내가 보여줄게. 내가 보여줄게. 술 안 마시고 사회생활 못한다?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어요. 아직 안 해봤을 뿐이에요. 충분히 배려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술을 안 마시는, 요즘에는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 중에도 술 안 마시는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왜 그게 문제가 되고요? 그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사회생활 하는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너는 무슨 재미로 살아가냐라는 말을 듣고 제가 뭐라고 했냐면, 나는 술, 담배 하지 않는 모든 걸 할 수 있다. 본이 되지 않는 것들을 제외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재미로 살아간다. 실제로 제가 어제도 영상을 올렸는데 그 영상에서 제가 기타를 연습한다 했고, 저는 젬베도 좋아하고 카혼도 치고 드럼도 치고 건반도 연습하고 싶고, 나중에는 일렉도 연습하고 싶고, 최종적으로는 베이스 기타도 해보고 싶고, 나중에 거문고도 해보고 싶고, 해보고 싶은 게 많아요. 정말 많은 걸 해보고 싶고, 태닝도 한 10년 차 하고 있고요. 충분히 그런 걸 다 할 수 있습니다. 세상을 즐기지 못할 이유가 없어요. 술 문화만 과연 세상의 문화냐? 세상에서 즐길 수 있는 것이 그것뿐이라고 한다면 오히려 그것이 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세상을 누리지 못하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가장 존경하는 인물 중에 하나가 누구냐면 링컨 대통령과 누구지? 록펠러예요. 왜 존경했냐면 저도 술 문제에 대해서 어릴 때 고등학교 대학생 시절에 정말 고민을 많이 했던 사람인데, 저의 경우입니다. 링컨은 어찌 보면 지금까지도 존경받는 사람이고 미국의 대통령까지 했던 사람인데 그 사람은 술을 마시지 않았어요. 그리고 자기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 파티를 할 때도 사람들이, 주변에 있는 보좌관들이 그래도 오늘은 위스키나 와인이나 이런 걸 준비해야 되지 않습니까? 라고 했을 때 뭐라고 했냐면, 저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최고의 음료, 물을 대접하겠습니다 했던 사람이에요. 자기의 소신을 지켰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역사상 가장 돈을 많이 벌었던 사람 중에 하나인 록펠러도 마찬가지로 술을 마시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 두 사람을 제 목표점으로 삼았어요. 제가 목회를 하기 전에 그 두 사람을 제 목표점으로 삼아서 이 사람은 어찌 보면 미국의 대통령까지 갔던 사람이고 록펠러라는 사람은 돈을 가장 많이 벌었던 사람 중에 한 명으로 술을 마시지 않고도 저렇게 될 수 있다. 나도 저렇게 될 수 있다. 라는 저의 어떤 롤 모델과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정말 열심히 살았어요. 오히려 신학교에 가서 사람들이 저에게 저런 양아치 같은 게 왜 왔나? 너는 왜 왔냐? 너 같은 게 왜 왔냐? 물 흐리지 마라 라는 말을 들었어요. 저는 저를 꾸미는 걸 참 좋아했는데 제가 대학 시절 내내 술 자리에서 갈등을 겪고 민망한 상황도 겪고 막 마음이 속상하기도 하고 놀림거리가 되기도 하면서 제 믿음을 술 마시지 않겠다라는 제 약속을 지키면서 살아갔는데 일반 대학교에서 왔다는 이유만으로 혹은 제가 제 자신을 꾸미기 좋아한다라는 이유만으로 엄청난 비판을 받았어요. 몇 년 동안. 그래서 실제로 저는 여기선 학교 못 다니겠다 해서 휴학을 하기도 했어요. 다니고 싶지 않다 해서 신학교 휴학했다가 나중에 다시 복학해서 다녔는데 오히려 그런 상황이 저는 충분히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교회 안에 나는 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왔는데 그것이 무엇이 됐든 오히려 교회 안에 되게 겉모습만 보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 교회로 나온 사람들의 어떤 겉모습만 보고 비판하고 양아치다 뭐다 뭐 세상에 물들었네 마네 이런 말들을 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 그건 정말 인간적으로도 예의 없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예의 없는 생각을 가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교회 안에 있다고 해서 다 깨끗한 게 아니고 다 선이 아니고요. 세상에 있다고 해서 다 악한 것이 아닙니다. 교회 안에서도 선한 것과 악한 것이 섞여 있고요. 세상에서도 선한 것과 악한 것이 섞여 있습니다. 그 안에서 내 믿음을 지키는 것, 그리고 내가 다른 사람들 앞에서 덕이 되는 것, 믿음의 덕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믿음의 선배가 된 사람들은 그것을 더 잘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제까지 잘 지키지 못한 부분도 있을 수 있고 여러분들도 잘 지키지 못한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다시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잘 지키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다시 어떤 그런 갈등이나 유혹에 빠졌다 할지라도 다시 돌아오면 돼요. 다시 돌아와서 오늘부터 다시, 오늘부터 다시 계속 우리의 믿음을 계속 중심을 유지하는 것, 중심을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 또 경건 생활이에요. 매일 아침 새벽 기도를 하고 매일 묵상을 하는 게 경건 생활이 아니라요. 아, 내가 오늘은 묵상을 못했다. 내가 오늘 하나님 말씀 보지 못했다. 이번 주에 내가 기도를 잘 못했네 하고 다시 한번 해보자 라고 노력하는 거. 내 믿음을 굳게 하려고 노력하는 것마저, 그런 생각하는 것 모두가 경건 생활입니다. 저는 저와 함께 여러분들이 그런 경건한 삶을 살아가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기독 청년들이 되기를 바라고요. 교회에서 존경받는 자, 덕이 되는 자, 사회에서도 덕이 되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저는 세상과 소통하는 기독교 유튜버 주짓수 하늘 목사였습니다. 오늘은 술 문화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고요. 다음에는 다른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나눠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코가 막혔네. 노래가 자갈치 노래였어. 빈이 있어가지고.